네, 이번에 해설할 보면은 Green Green Dance Extreme 보면입니다. 그래서 니트 해금곡이고 그때 9레벨로 나왔는데 아마 클레 넘으면서 8레벨로 떨어졌던 것 같기도 하고 그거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이 곡은 그 무츠히코 이즈미 상이 만든 곡이고 그분이 만든 곡 중에 경쾌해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번 앞에부터 패턴을 볼게요. 시작부터 16비트가 나왔는데 이게 순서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이렇게 따다다다닥 이렇게 7개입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이렇게 치면 되겠죠? 굉장히 경쾌하지 않나요? 어쨌든 여기서 보면은 그러니까 따다다다닥 뭐 이런 16비트는 너무 쉬워서 언급 안 해도 되고 따따따따 따다다다단단단 뭐 이렇게 끝납니다. 여기도 쉬워서 언급할 필요는 없는데 굳이 딴딴딴 여기서 따다닥 여기고 이게 사실 앞에 올라갈 때 그러니까 여기요. 이게 이렇게 대칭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대칭으로 올라가다 꼬이거든요. 약간 뭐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 부분이 어렵다면 사실 기본 8비트 기본기가 안 돼 있는 거니까 이 곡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빰 따단 따단 단다단 단다단단. 네, 여기까지는 평이하고 따다다다단 여기 이제 또 바람개비가 나오는데 여기는 순서가 달라요. 아까 처음에는 뭐였죠? 따다다다다다닥 였잖아요. 근데 여기는 따다다다다다다닥 따다다다단 이렇게 9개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는 뭐 이제 따가다가다가다가 따가다 다가다가당 뭐 이렇게 좌팔 우팔로 쳐도 되는데 저는 이제 확실하게 오른손 두 개씩 따가다가다가다가단 따가다가단 그래서 따다당 여기가 사실 이렇게 치면 오른손은 세 개긴 한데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의외로 곡이 그렇게 빠르진 않아서 해볼만 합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면 네, 이런 느낌으로 치시면 돼요.
네, 이 부분 박자 한번만 볼게요. 땅, 따가다가다가당 7개고, 그 다음에 여기가 5개. 딱, 따닥, 딱, 따가다가닥. 딱, 따닥, 딱, 따가다가닥 있고, 딱, 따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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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됩니다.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면은, 네, 이렇게. clap이 왜 이러지? 예, 그래서 처음에는 7개고 여기 5개였는데 그 다음에 3개로 바뀌었죠. 따닥 딱딱딱딱딱딱딱 따닥 딱딱 따닥 딱딱딱 따닥 따가닥 16비트 딴딴딴 여기 6개짜리 동시치기인 거 유의하시고, 여기까지는 이제 모두 정박이죠. 방금 16비트 따닥딱딱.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보면 잘 보이실 텐데, 여기 지금 3분의 1 박자를 바뀌었을 때 두 칸이잖아요. 이게 그 6비트예요. 그래서 이 기본적인 네 마디, 네 마디 동안 6번 들어가는 박자예요. 그래서 들어보시면은, 그러니까 그동안 알던 정박이랑은 다른데 간격이 느리지만 똑같아요. 그게 중요하거든요. 들어보세요 한번. 그러니까 이게 그 8비트보다는 확실히 느린데 어쨌든 간격이 똑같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다시 보면, 그래서 여기 따다당 하는 데가 16비트가 아니고 12비트 따다당 느리게 쳐야 돼요. 다시 보면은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따다단 다단 단 다랑. 그러니까 여기는 16비트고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다다단 여기는 12비트고 다닥 하는 데는 16비트. 다시 12, 16, 16.
따닥 딱 따닥 따라락. 그러니까 여기가 24비트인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순서가 이렇게 되는데 이 순서인데 이거를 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긴 해요. 긁어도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긁어도 되고, 아니면은 촉수로 이렇게 촉수로 교차로 쳐도 되고, 아니면 예전에 그 어떤 유명하신 분 공략에서는 이렇게 했었어요. 이게 24비트니까 3개 단위로, 24비트니까 3개 단위로 반박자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다다닥, 이게 8비트 간격이라서 다다다 다다다 다다다, 그러니까 3개, 3개, 2개 이렇게 치면은 정박으로 맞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쳐야 되고, 그래서 따단단 따단단단 따단 따다다다 이렇게 긁어도 되고, 따다다다 따다다다 이렇게, 그러니까 빠른 촉수를 쳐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3개, 3개, 2개. 근데 제가 이걸 공략할 때는 처음에 저도 이 공략을 제가 이거를 처음에 도전할 때는 그 공략 따라서 이렇게 3개, 3개, 2개를 하려니까 이거 3개, 3개 이게 자신이 너무 없어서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쳤어요. 이렇게 촉수로. 그래서 이게 BPM 아마 160인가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240인데, 사실 뭐 이게 240에 16비트 정도면은 촉수로 한 두 줄 정도까지는 쳐볼만 하거든요. 뭐 디아블로처럼 이렇게 막 세 줄 넘어가면 힘든데, 이게 두 줄 정도까지는 이렇게 빨리 하면은 어느 정도 쳐볼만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쳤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올 긁기, 332, 올 촉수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고, 네, 끝부분은 사실 평이한데, 여기 16비트, 여기 16비트, 네, 여기 16비트, 여기도 16비트, 여기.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맨 뒤 부분을 한번 언급할 필요가 있는데, 네, 따다다다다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16비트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16비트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따다닥 하는데 이제 오른손이 속타로 빠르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니트 때 이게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내가 니트 때 이게 401번째 엑설곡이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11년도 11년도 <laughs> 되게 오래전이네. 11년도 9월에 이제 휴가 복귀하기 전날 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건대게임 천국에서 이걸 하다가 진짜 우연히 치다가 따다닥 딱딱 하는데 맨 뒤에서 1그렛이 나왔고, 아 이거는 엑설 각이다 해서 제가 그날 그거 40번을 해서 기어 엑설하고 갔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laughs> 니트 시리즈 때 마지막 엑설곡이 이거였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 뒷부분이 중요해요. 이 맨 뒤 따다닥 따따 좀 이게 노트 구성이 악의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굳이 한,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 BPM이 160이긴 해도 사실 이렇게 치는 건 좀 부담이 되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치는 거는 제가 오른손이 주력이긴 해도 이거는 너무 안정성이 안 되니까 당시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따다다다닥 이렇게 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는 충분히 상식적으로 가능한 범위니까 따다다닥 딱 딱 이렇게 친 쪽으로 손배치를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엑설을 했던 걸 기억합니다. 그래서 전체 보면은 이렇게 보여드렸고, 처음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clap을 켜고 하겠습니다.
어이구. 네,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Green Green Dance Extreme 보면 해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